대세는 간다. 그 국내 셀 메이커 세 회사를 다 거래하는 회사가 우리밖에 없지 않나? capa를 키워가면서 이제 삼성에서도 자동차용으로 해서도 좀 long-term으로 갈 수가 있겠구나. 마침 우리 계열사인 코스모화학에서 이제 recycle을 해주니까 거기서 이제 파이프라인으로 이제 액을 받아가지고 바로 생산할 수 있게 뭐 오십 미터도 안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이게 사실 내공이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전구체 관련된 거는 내공이 지금 한 십오 년? 계산상으로 뭐 중국 거보다 싸게 나와서.
<laughs> 아, 중국 거보다 싸게 나온다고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적어도 원가 경쟁력이 충분히 생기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뭐 그 자신감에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어수선한 시장에서도 계속 살아남는 거는 경영 전략이 좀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제 철학인데 무조건 선제 대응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사실 그동안 뭐 세한미디어부터 해서 이제 양극재 사업 이어오면서 올해 이전까지는 대체로 좀 그 전기차향으로 본격 진입을 못했는데, 올 봄에 이제 드디어 그 엘지 화학 쪽하고 이제 계약을 맺으면서 그 전기차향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또 진입하게 됐고, 그게 이제 또 주로 단결정 양극재를 이제 공급하는 식으로 되다 보니 그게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음.
또 시장에서 좀 주목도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
<laughs> 그래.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저희도 그거를 참 이뤄내기 위해서 한 이, 삼 년간 사실은 노력했죠.
예. 네. 네.
그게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네.
처음에 샘플 인증서부터 그건 한 만 이 년 이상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게 이루어졌던 거고, 처음에 샘플부터 해가지고 화학하고 같이 해서 엔솔 거쳐서 지엠 가서 인증받고 그 과정을 한 서너 번 거쳤고, 그래서 그 검증받는 기간이 뭐 일 년이 훨씬 넘게 걸렸었죠.
음. 네. 네. 음, 음. 그럼 최종 고객사가 그 지엠 쪽인 건가요?
뭐 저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럼 지엠 차가 많이 팔려야 되겠네요.
<laughs> 그래서 뭐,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뭐 어마어마한 양, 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가는 게 약간 슬로우하긴 한데, 아마 그 제가 최근에 얘기 듣기로는 뭐 대세는 간다, 뭐 그 얘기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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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외부에서 또 투자자 관점에서 회사를 이제 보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코스모신소재를 처음에 좀 주목해서 보게 된 계기가 이제 다른 뭐 양극재 업체들이 일단 주가 흐름 측면에서 많이 이미 앞서가고 있을 때, 그리고 뭐 실적도 사실 먼저 앞서서 달리고 있었죠.
네, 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네.
근데 향후에 계속 전기차 산업이 커지면 배터리 수요 늘어날 거고 양극재 수요도 거기에 따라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예, 기존의 업체들만으로도 안 되고 코스모신소재 같은 뭐 조금 죄송한 표현이지만 후발주자한테도 그 수요들이 밀려들 것 같다.
음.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사실 그 기본적인 큰 아이디어였고요.
음, 음.
또 근데 저희가 이제 밖에서 살펴보니 어, 기술력으로도 뭐 기존의 선두 또는 앞서가고 있는 업체들 못지않네? 뭐 이런 판단이 좀 들었거든요.
네.
근데 뭐 하여튼 올해 이제 어쨌거나 엘지화학 진입하고 하면서 아, 그게 조금씩 저희가 생각했던 게 좀 입증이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음. 음. 음.
뭐 앞에서 대표님 그 말씀 하셨잖아요. 이제 뭐 하이니켈 쪽 뭐 웬만한 스펙들 다 지금 개발을 하는 상태고, 또 미드니켈도 이제 뭐 cobalt free나 또는 엔엠엑스 계열도 이미 상당히 개발 대응을 하고 있는 상태이다 보니, 그러면 양극재 스펙으로 배터리 셀사에 이제 뭐 요구가 있으면 충분히 대응이 되는 상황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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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엘지화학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죠?
예, 예, 그래서 뭐.
그 <laughs> 계속 <laughs> 지금 뭐 앞에 사실 이제 저희가 충주공장 부지도 다 구경하고 했지만 지금 뭐 삼 공장 막 엄청나게 뭐 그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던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래도 뭐, 그리고 뭐 저희는 뭐 그런 얘기를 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야, 그럼 뭐 경쟁사 대비했을 때 그 국내 셀 메이커 세 회사를 다 거래할 수 있는, 거래할 수 있는 또 거래하는 회사가 우리밖에 없지 않나?
네. 네. 예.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방향으로 지금 가려고 그럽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자체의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움직이려고 하지 어떤 뭐 라인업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 또 그렇게 커온 회사도 아니고, 아까 저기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그 특화된 어떤 그 manufacturing technology를 가지고 또 그런 거에 대한 품질, 그다음에 분석 기술을 가지고 그걸 핵심으로 삼 사를 알맞게 포트폴리오 해나가면서 좀 영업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것까지는 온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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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laughs> 대표님, 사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조금 더 궁금해지는 거는, 뭐 기존에 이제 엘지하고 삼성하고 뭐 거래는 하고 있었잖아요.
네. 예, 예.
이미 나름 장기 공급 계약처럼 엘지화학에 들어가긴 했고, 근데 이제 엘지하고 삼성 쪽으로 조금 더 이제 그 공급 규모가 계속 늘어나는 과정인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뭐 그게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진전이 되고 있는 건지 해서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기존에 저희가 사실은, 어, 삼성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았죠.
음. 네.
지금도 뭐 그런 상태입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삼성이 제일 고객이죠.
제일 고객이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어떤 temporary한 것보다는 이제 좀 더 저희가 이제 capa를 키워가면서 이제 삼성에서도 어, 그러면 뭐 자동차용으로도 해서도 좀 long-term으로 갈 수가 있겠구나.
음. 음.
뭐 그런 것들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 그걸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게 뭐 저희 혼자 생각 갖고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그분들의 생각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형편 봐서 아, 이제는 뭐 한번 이렇게 해서 long-term으로, 그런 이제 소위 말해서 엘티에이라고 이제 표현하는데 우리 내부에서는 예, 예.
음. 음. 네. 음. 네. Long-term agreement. 네.
뭐 그 정도를 이제 지금 서로 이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그러면 그게 뭐 내년 정도에, 아, 아, 내년 하반기.
아, 내년 하반기. 예, 예, 저 공장이 이제 완공되는 시점에서 그때 이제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좀 싶고, 그 long-term에 대해서는.
네네. 음, 네. 네네.
근데 뭐 엘지는 뭐 이미 뭐 그렇겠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전기차 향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겠죠.
삼성 향에. 네.
예. 그들이 볼 때 이온화를 필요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거가 아닐까 싶, 싶고요.
네.
뭐 그런 쪽으로도 지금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되면은 이제 좀 아- 안정적인 어떤 과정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엘지 쪽으로는 조금 더 뭐 확대될 가능성이 없나요? 이거,
그거는 지금 들어가는 양이 좀 늘어날 것 같아요. 예, 그것만 해도 저희가 지금 좀 대기가 좀, 좀, 예.
네네. <laughs> 그래요?
최근에는 보니까 뭐 그냥 기존에 뭐 하이니켈이나 뭐 이쪽으로 해서 굉장히 inquiry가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 그 양이 작은 게 있거든요.
예. 네.
뭐 몇천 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것들은 사실 이 친구들이 노크를 안 해봤을 리가 없잖아요. 그럼 경쟁사에서 안 해주, 대응을 안 해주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근데 저희한테 이제 옵니다. 그래서 그 보니까 작은 회사가 아니더라고요.
음, 음.
뭐, 어, 그래서 저 요새 그, 그쪽도 괜찮겠다.
상대적으로 소량이지만 좀 마진은 많이, 많이 요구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마진은 괜찮은, 예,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저희는 이제 그런 쪽으로 주로 대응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거는 보니까 또 자체 전구체를 해도 괜찮겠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럼 뭐 저희가 S사나 L사에서 뭐 인증을 받을 이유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전구체 역량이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뭐 몇천 톤은 대응할 수 있겠다.
네. 음, 네네. 음, 음. 자체 생산한 전구체로 활용해서, 어, 어, 그것도 좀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모양이죠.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한번 좀 대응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미 지금 뭐 샘플은 좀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전구체 생산 일정이 생각보다 빨리 진행이 되네요. 네.
그것도 저희가 생각한 거 따지면 굉장히 늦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거를 삼 년 전부터 추진을 했고,
음. 그 세한 미디어 저 때 받은 건가요? 아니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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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기술은 여기서 있었던 소프트는 저희가 갖고 있었고, 하드웨어는 이제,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가 구입을 해서 공장을 이제 일 호 공장을 처음 짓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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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에 대한 준비는 사실 삼 년 전부터 했었기 때문에 저는 좀 답답한 상황이고, 예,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왜냐면 전구체만 있으면 뭐 결국은 그 원료를 또 중국에서 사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마침 우리 계열사인 코스모화학에서 이제 recycle을 해주니까 거기서 이제 파이프라인으로 이제 액을 받아가지고 바로 생산할 수 있게 뭐 오십 미터도 안 떨어져 있으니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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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를 이제 분말을 사다가 녹여서 다시 만들어서 다시 아까 보셨다시피 분말을 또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공정 코스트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우리는 원료를 이제 파이프라인으로 액으로 받으니까 뭐 녹이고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지.
네, 네,
그래서 바로 거기서 개량해가지고 거기서 반응시켜서
음, 울산에 그 코스모화학 공장인데 거기서 바로 받는.
공장 안에 있어요.
네네.
예, 안에 저희가 공장을 계열사지만 렌트를 했습니다.
음. 네.
저희가 땅을.
네.
지금 뭐 온도타의 공장이 그 안에 들어서 있고, 앞으로 그게 한 이만 톤까지 증설할 수 있게 저희가 예, 횡으로 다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해서 경쟁력을 거기서 좀 살리려고.
음.
그래서 이제
전구체를 자체 생산하면 뭐 장점이 원가를 좀 줄일 수 있고, 그다음에 개발 대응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개발 대응은 아까 보셨다시피 우리 파일럿에서 이미 뭐 상당 부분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아까 그 테스트하던 게 육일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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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일삼.
예, 예, 육일삼 하는 거예요, 그게.
네. 네.
그래서 전구체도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할 거고, 근데 경쟁력의 포인트는 뭐 중국 애들은 뭐, 뭐 오십만 톤, 삼십만 톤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뭐 몇만 톤 갖고 되겠나 하지만, 사실은 이게 뭐 이렇게 큰 제련 공장처럼 뭐 로우 하나에서 쏟아지는 게 아니고 하나에 뭐 오백 톤, 육백 톤짜리 그 반응기가 각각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한 대씩 놔야 되는 전구체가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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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소성로 놓듯이 이게 놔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뭐 열 개나 스무 개나 돈은 똑같이 들어가고, 다만 이제 열 개 보던 오퍼레이터가 스무 개를 볼 거냐, 이제 이거는 있겠지만 인력이 많이 들어가는 사업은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음. 네, 네.
뭐 아까도 보셨지만 저희는 전구체 공장은 그 지금 큰 공장에 지금 오퍼레이터가 세 명입니다.
아, 그래요?
예, 세 명이에요. 그 뭐
그, 뭐, 부지 평수로 따지면 대략 어느 정도 되는데.
거기는 뭐 지금 한, 한 육백 평인데 한 오 층 건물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래도 설비가 많죠.
네, 네.
오 층이니까.
네, 네.
컨트롤 룸에 앉아서 그냥 에이치엠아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 네.
그거를. 그냥 거기서 다 자동으로 하고, 그냥 투입이 제대로 되나만 확인하고 출하가 제대로 되는지 그 정도 확인하는 정도.
음, 네. 음,
그러니까 아주 생략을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그러면 인건비도 그렇고 뭐 설비 투자 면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폐수 처리가 이게 제일 크거든요, 사실은 문제가.
음, 음. 네, 네. 네.
근데 저희는 그 기존의 코스모 화학이라고 저희 계열사에서 이미 거기는 뭐 수처리를 굉장히 크게 갖고 있어가지고 거기에 조금 이렇게 좀 신세지는 정도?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론 저희가 그 처리비는 저희가 냅니다. 다 계산해서 뭐 땅값도 내고 처리비도 내는데, 그래서 따져보니까 상당한 경쟁력이 돼, 돼서 제가 거기다 집어넣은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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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그 원료도 액으로 받고 녹이는 설비 없고 폐수 처리도 거기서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앞뒤로 다 빠지니까 그거 괜찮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계산상으로 뭐 중국 거보다 싸게 나와서 예, 예, 예.
아, 중국 거보다 싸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뭐
적어도 원가 경쟁력이 충분히 생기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뭐 그 자신감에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뭐 우리의 갈 길이다.
음, 향후에 그러면 자체 저 전구체 조달 비율을 어느 정도까지 할 생각입니까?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한 삼십 퍼센트까지는 가려고 그래요.
삼십 퍼센트?
예, 향후 십만 톤이 되면 한, 한 삼만 톤은 해야 되지 않냐.
삼만 톤? 아,
저희가 in-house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마 그 정도밖에 안 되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뭐 협력사들을 우리가 이제 고객사들을 납품하는 거는 그분들이 지정해주는 그 전구체를 써야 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네.
그, 그렇게 nomination 되는 거 다 쓰고 뭐 이러다 보면 남는 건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남지 않겠나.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정도 규모가 딱 맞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또 한국에서는 그렇게 뭐 매머드하게 해봐야 결국은 니켈 코발트가 중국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recycle 되는 양만큼만 처리하겠다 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
네, 네, 네. 음, 음, 아, 아.
예. 그 recycle 되는 게 한 그 전구체 한 이, 삼만 톤 되게, 이만 톤 정도 되게끔 지금 세팅이 돼 있거든요.
네네. 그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막 최근에 상장해서 되게 주식시장에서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 에코프로 머티는 사실 이제 에코프로 그룹 내에 필요한 수요뿐만 아니라 좀 생산량을 늘려서 외부 판매까지 하겠다고 그러는데, 뭐 그럴 정도의 계획은 없나 보죠.
음, 음, 음.
아직? 네.
저희는 뭐 그럴 계획은 없어요.
네네.
예. 모르겠습니다. 뭐 일부 사서 쓰더라도 우리가 뭐 또 팔 수도 있는 뭐 그게 뭐 문을 딱 닫아놓은 상태는 아닌데 뭐 그렇게까지 양이 남겠나?
네. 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 코스모 화학의 계열사에서 그 코발트 sulfate를 위주로 했었는데 그거는 외부 판매를 했어요.
음. 네. 음, 음.
그, 그 에코 머티리얼에도 팔았어요.
네네.
올해도 계약이 돼 있더라고.
네, 네.
그래서 어, 그건 팔아라. 그건 팔아주고 우리는 우리 필요한 것만 이제 단계적으로 가져가면 되니까.
음, 음, 음. 중국 뭐 기술을 빌리거나 뭐 합작하지 않고 자체 전구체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건 사실 되게 강점이네요.
그건 뭐, 에, 에, 에.
네, 네,
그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중국애들 뭐 걔네들의 강점이라는 거는 뭐 대량 생산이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가보면은 지금은 뭐 천지개벽을 한 것 같은데 장, 한 정확하게 한 십 년 전만 해도 그 친구들은 그 폐수를 산에다 버렸어요.
네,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공장 부재도 그냥 버렸어요. 그러니까 저희하고 코스트 경쟁이 안 됐던 거죠. 근데 이제 거기가 뭐 북경올림픽인가 뭐 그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뭐 환경도 강화하고 뭐 대기도 강화하고 수질도 강화하고 했는데 지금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엄격하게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 환경 규제를 뭐 우리처럼 또 뭐 유럽 뭐까지 이제 들어간다 그러면 그쪽 환경 규제까지 지키면 사실은 비용이 훨씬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런 뭐 폄훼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저거를 어떻게 하지?
중국. 네. 네.
어떻게 처리하지?
그게 잘 안 보여. 그래서 이제 그리고 바닷가도 아니고 내륙인데 저걸 오십만 톤, 삼십만 톤을 해가지고 저기서 나오는 망초라든지 그 그런 게 어마어마할 텐데 저게 어디 갈까?
네. 예. 어, 이거, 네.
그 말리나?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생각도 해봤는데 아무튼 뭐 그런 면에서는 저희는 좀, 좀 자생할 수 있는 기술은 가지고 있어요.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되게 좀 그런 면에서 되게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사실 국내에서 그래도 전구체 자체 생산 능력과 기술을 갖고 있는 업체가 사실 별로 없어서요, 지금 현재는.
그렇죠.
네.
지금 뭐, 그 지금 이렇게 consolidate 하는 회사들도 이렇게 보면은 뭐 엘지화학이나 고려아연하고 하는 거는 뭐 엘지화학이 전구체 기술을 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익산 공장에서부터 갖고 있었고 그 manpower가 그대로 움직이는 거라서 거기도 뭐 그렇게 크게 중국에 의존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다른 회사들, 그러니까 중국하고 그 consolidate 하는 회사들은 그 뭐 백 퍼센트 뭐 중국 기술이라고 봐야 되니까 그 기술이라는 게 그냥 뭐 사실은 그 페이퍼 보고 뭐 이렇게 따라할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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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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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따라할 수는 있는데 소위 말해서 좀 업력을 가지고 시행착오를 오랜 동안 한 거냐 아니냐가 이게, 이게, 이게 사실 내공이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전구체 관련된 거는 내공이 지금 한 십오 년?
그렇게 오래된 겁니까?
십오 년 된 거죠. 예, 여기서부터 했으니까.
어. 여기서라는 게.
그 우리 충주 공장에서부터 랩에서부터 해가지고 뭐 양산 파일럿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실증 공장으로 간 거기 때문에 산전수전 다 겪었다고 봐야죠.
네, 네. 음. 음. 울, 네, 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뭐 이 크리스탈이 깨진다, 어떻게 하면 뭐 동그래진다, 뭐 이렇게 침상이 나온다는 건 저희가 뭐 이미 오퍼레이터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 그게 이제 내공이라고 보는 거죠.
네. 네. 아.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 하루아침에 다른 뭐 업계에 있던 분들이, 업계에 있던 기업들이 따라오기 힘든 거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그걸 좀 차별화 포인트로 다 좀 활용을 할 생각이고.
네. 음. 말씀하는 연장선상에서 이게 이제 어쨌거나 양극재, 그 다음에 전구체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광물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잖아요.
<laughs> 그렇죠.
더구나 이제 뭐 아이알에이 이제 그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적용되고 하면서 그 광물 그 공급망에서 이제 탈중국 그 흐름이 되게 강해질 것 같은데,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코스모 신소, 신소재도 상당히 좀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뭐 사실은 이게 기사가 좀 났다가 좀 삭제돼서 그렇긴 한데, 매일경제신문에서인가 그 미국의 뭐 텍사스주에 뭐 리튬 광산을 뭐 확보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사실 있었는데, 좀 그와 관련해 뭐 리튬을 포함해서 니켈이라든지 이런 광물 그 확보 전략은 좀 어떻게 갖고 가고 있습니까?
뭐 전략이라고 거창하게 말씀드릴 것까지는 없고, 결국은 이게 생존을 위해서는 결국 upstream 쪽에 광물이 제일 큰 이제 숙제죠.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저희도 이제 앞으로 이제 적어나마 그래도 십만 톤 이상 양극재를 생산하게 되면 이제 그 문제가 이제 저희도 당장 닥칠 거라서, 사실은 한 삼 년 전부터 그 코로나고 시기에 좀 걸려서 그렇긴 한데, 그때 저희가 굉장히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tapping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그때 매경에 놨던 그 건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 예, 예.
그 리튬 광산제, 네.
그게 이제 희토류하고 같이 이게 묶여 있는 광산이라서 워낙, 워낙 구치가 커가지고 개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라서, 그러나 저희가 여하튼 계속해서 지금 그거는 끈을 놓지 않고 계속 연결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거 외에 이제 뭐 인도네시아는 뭐 다들 뭐 덤비고 있어서,
희토류, 네. 아, 네네. 네네. 인도네시아는 오히려 니켈 쪽이 되게 좀 매장이 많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니켈 관련된 것도 저희 중국 파트너하고 같이, 중국 파트너가 그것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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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네. 중국의 그 지분 투자한 회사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쪽에 파트너가 그 호주의 광산 펀드예요.
음.
그러니까 광산의 펀드를 구십구 퍼센트 정도 하는 회사거든요.
음, 음. <laughs> 네네.
그러니까 광산에 대해서는 인사이트가 뭐 엄청나죠. 그래서 그분들 쫓아다니면서 뭐 여기저기 뭐 아르헨티나 뭐 염호도 그렇고 뭐 인도네시아 옆에 뭐 파푸아뉴기니아 니켈 광산도 그렇고 뭐 저희 뭐 tapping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렇겠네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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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구체적인 소식들이 언제쯤 나오는데요?
그 그거는 뭐 저 그건 관련해 가지고 제가 사실은 우리 우리 저 그룹 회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둘이 중국을 요번 달 중순에 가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송년회도 할 겸해서 그 어, 광산 투자 관련해서 협의하러 가거든요.
음. 아.
그래서 조만간에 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 생각해 봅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이게, 이게 광산이라는 게 좀 돈이 되고 빨리 물건이 나오는 거는 비싸고, 그다음에 좀 기, 긴 호흡이 필요한 거는 좀 싼 편이거든요.
예. 네네. 네네.
왜냐면 인프라가 구성이, 조성이 되고 뭐, 뭐 인허가가 또 몇 단계 거쳐야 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뭐 또 약간의 불확실, 불확실성도 있으니까.
불확실성도 있고 하는 것 때문에 이 초기 단계는 굉장히 싼데 갈수록 비싸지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텍사스 건도 그렇고 지금 이쪽 니켈 건도 그렇고 염호도 그렇고, 그래서 이 단계별로 다 이게 편차가 있는 것들이라서 비교적 좀 자본이 좀 덜 들어가면서 좀 이렇게 소위 말해서 뭐 이렇게 swapping이 가능한 거라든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니켈하고 딴 걸 바꾼다든지 뭐, 뭐 그런 거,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면은 저희는 아무래도 지금 이거 투자하기도 바쁘니까 그래서 광산 쪽은 조금 몸집을 좀 가볍게, 지분을 저희가 뭐 majority로 갈 수는 없으니까 다음은 일, 이 퍼센트라도 좀 담그는 식으로 해서 저기 offtake 하는 식으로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구상을 하고 있고, 그거는 지금 굉장히 구체화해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어요.
음. 어. 네네. 네. 음. 스와핑, 어떤 스와핑이요? 아, 네. 음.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아, 그 여러 건이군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거는 예, 그래서 저희 그룹 내에 이제 광산 전문가를 일단 한번 모셔왔고요.
네. 음. 네.
어, 금년 초에.
네.
여태까지는 뭐 얼치긴 제가 대충 뭐 하다가 도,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전문가를 한번 모셨고, 워낙 이게 저 에프에스 자료라든지 그다음에 매장량 자료 같은 게 너무 이게 막 전문성이 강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뭐 대강 봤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게 막 페이퍼가 막 이렇게 많으니까 도저히 저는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전문가를 뽑았고, 이제 지금 그분이 이제 그런 거는 다 대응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처음에 그 파트너를 소싱한 게 이제 저기 때문에 일단 그 관계 유지하고 하는 건 이제 제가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연말에 가서 송년회 하고 이제 좀 이제 좀 잘 보여야지 또 좀 싸게 주니까 <laughs> 뭐 그런 거는 이제 제 짭이고 이제 예, 그, 그렇게 해서 지금 어떻게 이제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laughs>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에스씨엠을 한번 생태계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그 아무래도 그래도 좀 뭐 지난해부터 이야기 나왔던 미국 텍사스 쪽이 좀 제일 빨리 좀 진행이 될까요? 아니면 그보다 좀 더,
그, 그게 좀 더, 그건 오히려 더 걸릴 것 같은데요. 예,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예, 덩치가 굉장히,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 덩치가 그렇게 큰 그 사업이에요?
예, 그게 뭐 제가 뭐 그냥 뭣도 모르고 던졌다가 너무, 너무 큰 거야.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야, 뭐, 니들 뭐, 그 조금 투자하려고 그러는 애들이 뭐 이렇게 신문에 내냐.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크랭을 먹어가지고 제가 그걸, <laughs> 예, 예, 그때 그때 매경에다가도 excuse를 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게 뭐, 어째가 무산된 건 아니고, 네네.
무산된 건 아니고, 예, 예, 그건 뭐, 예.
그러니까 당초 기대보다 오히려 더 큰 건이어서, 네,
더 커가지고 너무 이게 인텐시브하게 자금이 소요가 되는 거라서, 그래서 좀 저희가 좀 계산기를 많이 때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아, 그렇군요. 아까 말씀하실 때 희토류도 나왔다고 했는데, 희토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차전지 쪽 광물보다는 뭐 이른바 뭐 영구자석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쓰이는 광물로 오히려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건 확보하면 어떻게 사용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뭐 전기차 같은 데는 뭐 그 모다나 이런 데는 뭐 무조건 그게 희토류, 중희토류 같은 게 들어가야 돼서 뭐 수요가 뭐 굉장히 스트롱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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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국내에는 일단 산업이 숙성돼 있지도 않고, 저희가 그 텍사스 파트너가 처음에 그 제일 처음에 희토류를 구현하려고 했던 게 자석이에요.
음, 네.
그 히다치가 저기 한 십몇 년 전에 미국에 차려놓은 자석 공장을, 예, 그때 무슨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유로 해서 히다치가 나갔어요.
음.
나가서 그거를 이제 공장에 붕 떠 있었는데 그걸 이, 그 텍사스 광산 주인이 그걸 샀어요. 사가지고 그 올해 말, 그 내년 초면 그게 돌아가거든요, 그 공장이.
음. 네, 네.
일단 그거는 자석으로다가 구현이 돼야 돼요. 다른 데는 용도가 별로 없어. 물론 뭐 촉매도 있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자석이 가장 도미넌트한 시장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가, 그것도 아마 나중에 아마 전략 물자가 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럼 희토류를 베이스로 한 뭐 사업도 나중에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이죠.
검토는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사업의 포트폴리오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양하게.
그,
고객사도 점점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
예, 뭐,
잘 되는 회사의 완전 전형인데요.
근데 뭐, 그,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그, 그 뭐, 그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저희가 어수선한 시장에서도 계속 살아남는 거는 경영 전략이 좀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제 철학인데 무조건 선제 대응이에요.
네.
뭐 끼미가 이상하다.
네.
육 개월 전에 벌써 이게 대, 대충 그 감이 오지 않습니까? 뭐 찌라시도 나오고.
네.
그럼 이제 그때부터 저희는 미리 이렇게 해서 방향을 되게 틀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 피해갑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뭐 몇 년 되다 보니까 이제 다 우리 회사 전체 그게 예, 디엔에이가 됐어요.
디엔에이처럼 새겨진 모양이고요.
그래서 무조건 선제 대응이에요.
어, 그 선제적인 리스크 대응도 하고, 기회 포착도 하고, 네.
예, 예. 그런, 그런 식으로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사업도, 신사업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뭐 그 생각을 해, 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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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